이 수험생인 보스가 마인드 컨트롤을 좀 더 잘할 수 있게 뭔가 몇 가지 얘기는 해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들으시는 보스들 중에 시험을 준비하시거나, 그러니까 재수를 준비하시거나 아니면 뭐 공무원 공부도 좋고 같이 얘기를 듣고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첫 번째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는 가족한테 되게 당당하게 조력을 좀 얻으셨으면 좋겠어요. 이제 보스가 사연상에서 말씀을 해주신 거에 의하면은 두 번째이자 마지막 도전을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왕 하는 도전인데 보스의 도전에 좀 더 당당해지시면 어떨까? 내가 왜 이 도전을 하는지, 이 도전으로 뭘 얻을 수 있는지, 성공 가능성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부모님한테 이게 되게 상세하게 브리핑하고 가능한 최선의 조력을 얻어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부모님이 세자매를 키우시려니까 힘드시겠지만 사실은 고삼이면은 집안에 뭔가 그 자원이 좀 집중되어도 좋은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이제 공부를 못 하신 것도 아니었고 잘하셨으니까 좀 부모님한테 가능한 최선의 조력을 얻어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뭐 진짜 스카이캐슬처럼 강남 삼 구 엄마들 치맛바람을 이제 기대할 수는 없겠지만 그때그때 필요한 게 무엇이 있, 있는지는 내가 이런 게 필요해 라고 이제 말을 가능하든 가능하지 못하든 부모님한테 말씀을 드리는 건 중요한 것 같아요. 떼를 쓰라는 얘기가 아니라요. 어떤 조력을 얻을 수 있는지 확인을 정확하게 하라는 얘기예요. 전략적으로 시간을 분배를 하고 정보를 얻어야지 좋은 대학교에 들어갈 수 있는 거잖아요. 단순히 시험을 잘 쳐서가 아니라. 그때 내가 동원할 수 있는 자원이 얼마나 어떻게 있는지 확인하는 거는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시험을 치고 났을 때 내가 이것만 할 수 있었으면 시험에 합격할 수 있었을 텐데 라고 생각을 하지 않길 바라는 거예요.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을 것 같거든요. 부모님이 보스의 부탁을 받고 형편이 안 돼서 못 해주면은 가슴 아파할 것 같아서 고민을 할 수는 있어요. 참 따뜻한 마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근데 제 생각에는 보스한테 그게 지금 좀 사치스러운 고민 아닐까? 자식을 위해서 퇴근 후에 아르바이트까지 하는 부모님이라면은 장녀가 부모님 눈치 보느라고 필요한 것도 말 못한다는 사실을 아시면 오히려 좀 더 가슴 아파할 수도 있지 않을까? 좀 수험은 큰 도전이에요. 그러니까 너무 혼자만의 싸움으로 만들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혹시라도 부모님이 우리 보스가 예상하신 것보다 더 크게 도와주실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말이라도 또 한마디 말이라도 더 따뜻한 격려를 받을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요. 담은 음식이라도 더 맛있는 거 먹을 수 있는, 그러니까 더 몸에 좋은 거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.
지금 가족한테 조금 도움을 받는 부분에 대해서 되게 좀 미안하게 생각하는 마음은 이해를 하는데 이왕 도전을 한다면은 그게 되게 확실한 도전이 돼야 되잖아요. 조력을 얻는 거를 너무 미안하게 생각하지 말고 좀 당당하게 요구를 하고, 아니면은 거기에 앙심 품을 거 아니잖아요. 아, 아니구나 하고 넘기면 돼요. 부모님한테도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. 내가, 내가 필요한 거 다 얘기할 건데 아니면 그냥 편하게 얘기해요. 그럼 난 그거 확인하려고 얘기한 거니까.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얻을 수 있는 조력은 얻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십이 년의 세월에 너무 집착하지 말라는 거예요. 저는 지금 이제 보스가, 보스의 입장에서 재수라는 결정이 합리적인 결정이라고 생각을 해요. 원래 모의고사를 고등학교를 다닐 때도 잘 봤으면 수능은 더 잘 볼 수 있을 가능성이 높고 일 년 정도 더 투자해서 명문대 입시에 재도전하는 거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제가 사연을 읽으면서 느낀 건데 그 십이 년의 세월에 대해서 보상 심리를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. 이게 입시를 하나의 기회로 여겨야지 뭔가 십이 년 세월의 보상으로 여기면 절대로 안 돼요. 절대. 그러는 순간 수험의 굴레에 갇히게 돼요. 이거는 여러 종류의 시험 공부하시는 분들이 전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해요. 제가 노량진에 한 이 년 정도 살았거든요. 일반 행정직 공무원을 준비했습니다. 그러면서 정말 온갖 수험생들을 제가 만났을 거 아니에요. 재수하는 친구부터 시작해가지고 저처럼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사람들, 편의시험 준비하는 사람들, 선생님 되려고 임용고시 준비하는 사람들, 뭐 정말 온갖 종류의 수험생들을 만났어요, 제가. 그 중에는 한 삼, 사 년에서 오 년 넘게 공부하고 있는 사람들도 많았거든요. 제가 보기에는 그분들 상당수가 공부를 못해서 시험에 못 붙는 게 아니에요. 커트라인 근처로 점수 나오는 사람도 수두룩해요. 근데 이제 장수생분들이 어떤 말을 자주 하시냐면은 그동안 공부한 게 아까워서 관둘 수 없다라는 말을 자주 하시더라고요. 저는 그게 문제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시간이 아까운 건 이해가 돼요. 근데 이제 지금까지 투자한 게 있는데라는 그런 심리 때문에 그 시험 자체가 너무 대단하게 느껴지고 또 전부처럼 여기게 되거든요. 그러면서 시험에 대한 부담감이 정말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커져가지고 그래서 마인드 컨트롤이 힘들어지는 것 같더라고요. 사연을 보내주신 보스나 시험 공부를 여러 해 준비를 하시는 보스분들이 이런 굴레에 안 빠져, 안 빠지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사연을 봤을 때 이제 세자매 중에 장녀로서 되게 자립심을 갖고 알아서 척척 공부를 잘해오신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보스는 제 생각에는 사회에 나왔을 때 더 많은 걸 배울 수 있는 사람이에요. 자, 인간이 수명이 한 구십 년 산다고 칩시다. 앞으로 남은 칠십 년을 위해서 배워야 할 건 훨씬 많거든요.
그러니까 학교에서 배운 십이 년 가지고는 어림도 없어요. 어림도 없어. 대학교에서 배운 거 그것 가지고도 어림없어요. 알아가야 할 게 생각보다 많아요. 저도 아직도 잘 모르겠거든요. 그러니까 사회로 나오는 시기를 너무 늦추지는 마세요. 그게 조금 위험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. 오히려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입시를 그냥 하나의 기회로 인식을 하면은 부담감 자체는 좀 더 줄 수 있고 준비를 냉정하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학교 바깥의 세상이 훨씬 크다고 생각합니다. 보스도 당연히 아시게 될 거고요. 요약을 해드리면은 가족으로부터 혹은 내 주변에서 얻을 수 있는 조력을 되게 당당하게 얻고 보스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전략을 짜서 도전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랑, 두 번째는 입시도 하나의 기회일 뿐이라는 거를 조금 아셨으면 좋겠다. 오늘 제가 해드린 얘기 덕분에 보스가 조금이라도 더 여유 있게 입시를 조금 바라볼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우리 사연 보내주신 분 말고도 뭐 중요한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. 다 힘내셨으면 좋겠어요. 음.